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들을 영접하고 그 천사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언약을 받게 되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장면이 시작되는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자, 하나님과 그리고 아브라함이 만나게 됩니다. 이제 만나게 되는데 그 만남이 어떻게 성사되느냐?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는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이 자리에 오시옵소서, 하나님 임재하시옵소서라고 해서 하나님이 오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 가운데서 스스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전에 기도원 같은 데나 예전에 기도할 때 많이 잘못된 게 우리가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큰 오산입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만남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는 것도 보세요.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할 때, 열심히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지, 여러분 제자들이 임해달라고 해서 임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거 기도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기도를 그렇게 하든 어떻게 하든 그 임재하시는 주체는 하나님이시요 성령님이시지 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도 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 십칠 우리가 앞부분을 보게 되면 하갈이 하갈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도 보면 하갈이 이제 쫓겨나서 이제 쫓겨나서 그곳에서 울부짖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샘을 발견한 하갈이 브엘라 헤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나를 찾아오셔 나를 살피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뭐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 주님께서 어떻게 오십니까? 여러분, 주님의 수준과 우리의 수준이 안 맞아요. 여러분, 할아버지가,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손녀라든지 아이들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고개를 숙여요. 왜 고개를 숙입니까? 애 눈높이에 맞춰주는 겁니다. 아이 눈높이에 맞춰주느라고 할아버지라든지 할머니나 엄마 아빠나 어른들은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낮춰줍니다. 우리 수준과 하나님의 수준은 맞출 수가 없어요. 감히 우리가 하나님 수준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의 수준으로 하나님께서 낮추십니다. 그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대표적인 장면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런 성경 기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본체시나 그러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자기를 낮추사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 가장 극적인 사건입니다. 우리를 만나시러 하나님의 그 신성, 하나님됨을 내려놓으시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 거예요.
자, 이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게 되는지 보면 이 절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눈을 들어 밖을 쳐다본 겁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서 밖을 쳐다보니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람 셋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교회는 어디를 봐야 됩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기 텐트 안, 자기의 장막 안에만 보고 있었다면 그곳으로 나오고 있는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쳐다보지 못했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디를 쳐다봤습니까? 바깥에를 쳐다봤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교회 안에도 쳐다봐야 되지만 교회는 세상을 쳐다봐야 됩니다. 세상을 바라봐야 돼요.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지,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는 사명이 무엇인지 우리는 세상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 왜 우리 교회들이 세상 가운데 손가락질을 당합니까? 교회들이 세상을 잘 안 봐요. 교회만 봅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랬어요. 교회 예배당 짓고, 교회 안에 물건을 들이고, 교회 안에서 행사하고, 언제나 교회 안에서 하는 거에 너무 힘을 기울이고 교회 바깥을 잘 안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많은 질타를 받는 거예요. 교회는 물론 교회 안에를 봐야 됩니다. 그러나 또한 교회는 세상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 같으면 이 염포동, 아니 우리 울산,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을 보고 어디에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되는지, 어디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지, 어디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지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그때 그곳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세상을 볼 때 대접해야 될 세 사람이 오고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어떻게 합니까? 달려나가 영접하며. 이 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 이 일이 내가 감당해야 되는 일이다라고 생각하자 어떻게 나아가요? 뛰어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기 싫은 일 누군가에게 시키면 어떻게 일을 합니까?
대충 저걸 확 뺏어가지고 내가 해버릴까 싶을 정도로 대충 합니다. 뭐 어디 가라 그러면 가기 싫은데 가라 그러면 엉덩이 뒤로 빼고 그냥 뭐 군뱅이 지나가듯 천천히 가지요. 그런데 하고 싶은 일을 시키면 어떻게 합니까? 뛰어나갑니다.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나오는 사람이 누군지를 몰라요. 지금 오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하나님의 사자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자기 장막을 향해서 누군가 오고 있는 걸 보더니 어떻게 합니까? 뛰어나가 버립니다. 그 사람들을 영접하고자. 이거는 중동 지방의 일반적인 사실은 문화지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중동 지방은 손님을 어떻게 합니까? 극진히 대접합니다. 왜요? 손님을 대접 안 하면 그 손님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물이라든지, 여러분 중동에는 우리나라나 뭐 이런 데 같으면 물을 지나가다가 어디 아무데나 물 먹을 물들도 있고 뭐, 음, 뭐 따먹을 과일들도 있겠지만, 여러분 중동이나 이런 데는 사막이고 그래서 물이라든지 음식이 제대로 제공되지 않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은 손님들, 손님들을 대접하고 하는 것, 이런 일들을 아주 그들의 전통으로 생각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그래도 내가 대접해야 될 누군가 온다라는 게 그게 여러분 기분 좋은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손님을 맞이한다는 게 좋은 거겠어요? 제가 이렇게 교회에 있어 권사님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권사님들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식이 오면 좋고, 뭐 하면 더 좋다고요? 가면 더 좋고. 여러분, 자식도 가면 더 좋습니다. 오는 게 반가운데. 그런데 손님이 온다는 게 뭘 그렇게 반가운 일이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뛰어나갑니다. 그건 그만큼 그 일을 어떻게 감당했다는 거예요? 기쁨으로 감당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명을 맡았다면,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이루어간다면 우리는 기쁨으로 감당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처럼 뛰어나가서 아, 이 일이 하나님이 주신 일이구나, 그래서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할 때 거기에 은혜가 있는 거지. 하고 싶은 거 강제로 어쩔 수 없이 그냥 끌려가서 하는데 거기에는 그렇게 큰 은혜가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여러분, 어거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원해서 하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뛰어나가는데, 지금 손님을 대접하는데 이때가 시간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정오예요. 여러분, 오늘 또, 오늘 또 어제도 그렇고 오늘 또 그렇고 이 영남 이쪽 지방이 지금 어때요? 폭염입니다. 얼마나 더운 뜨거운지, 낮에 다니면 아주 뭐 얼마나 더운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 더운 때 바깥에 나가고 싶습니까? 바깥에 막 햇볕 쬐는데 그 걸어나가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게다가 지금 아브람의 나이가 몇 살일까요? 아브람 나이가? 예? 아직, 아직 이삭을 낳기 전이에요. 몇 세겠습니까? 구십구 세입니다. 구십구 세 먹은 노인이 정오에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데 손님이 온다고 맞으러 뛰어나갑니다. 이게 자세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웬만하면 아이고야, 내 나이가 구십구 세인데 얘들아, 종들아, 가서 좀 누가 오는지 봐라. 여러분, 그러고 싶지 않았겠어요? 무릎도 아프고 관절이 쑤셔오고 이럴 나이인데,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뛰쳐나갑니다. 자, 그리고는 또 어떻게 손님을 맞을 때 어떻게 손님을 맞아요? 몸에, 몸을 땅에 굽혀 엎드린 겁니다, 여러분. 손님 앞에서 엎드린 거예요. 손님을 맞는데 이 손님을 내가 지금 자발적으로 그 앞에 엎드려서 최고의 예의를 갖추어서 영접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처럼 겸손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엎드린다라는 건 그 사람 앞에서 겸손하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돕거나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거나 내가 처음 보는 사람을 대할거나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겸손하게 행해야 됩니다. 근데 많은 경우들이 그렇지요. 우리는 만나면 먼저 어떻게 합니까? 호구조사합니다. 몇 살? 내가 높으냐? 내가 나이 더 많냐? 네가 더 많냐? 아니면 울산에 온 지 얼마나 됐느냐? 뭐 우리는 일단은 해서 일단은 내가 먼저일까? 너가 먼저 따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가 형이면 내가 더 나이가 많으면 이제 그다음부터 목에 힘주고. 여러분, 그런데 아브라함은 나이를 물어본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의 지위를 물어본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데 어떡합니까? 그 앞에 가서 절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만약 우리 교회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에서 제일 대접받아야 될 분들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교회 제일 대접받아야 되는 분들이, 예? 새 가족이에요. 새 가족입니다. 여러분, 밥 먹을 때도 누구 자리가 먼저 있어야 됩니까? 네? 새 가족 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모르습니다. 저 요즘에 잘 올라오니까 모르지만 다른 데 가면 그런 데들이 있어요. 본인들이 자리 다 차지하고 새 가족은 서 있거나 민망해서 어디 앉기가 어렵거나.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제일 대접받아야 되는 분들은 약자예요. 새 가족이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이거나 연로하신 분이거나 약자분들이 제일 대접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게 해야 돼요. 내가 내가 뭐 목사고 내가 직분이 있고, 여러분 그런 거를 드러내면 안 됩니다. 언제나 겸손하게. 그게 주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육 절을 봐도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을 봐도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가 낮출 때 주님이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사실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 정도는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누굽니까? 족장입니다. 족장. 거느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앞에서 봤지만 군, 군인들만 해도 몇백 명이었습니다. 그러니 식소를 엄청 많이 거느린 족장이었어요. 그런데 직접 가서 무릎을 꿇고 엎드린 겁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주여라고 고백하지요. 내 주여. 그리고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여러분, 자, 돌이켜보세요. 참 보세요. 자, 지금 손님이 주인한테 뭐 좀 달라고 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주인이 제발 우리 집에 와서 뭐 좀 먹고 가고 드시고 가세요 라고 말하는 게 맞습니까? 그럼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손님이 지나가는 나그네가 제발 물 좀 주시고 제발 먹을 것 좀 주세요라고 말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때요? 거꾸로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꾸로 제발 원하건대 부탁인데 제발 우리 집에 와서 드시고 가십시오라고 간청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왜 이랬을까? 아브라함이 왜 지나가는 사람을 붙들고 왜 제발 우리 집에 와달라고 부탁을 했을까? 이것은 바로 지금 나그네에게 자신이 자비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를 통해서 내가 지금 은혜를 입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누어 줄 물이 없습니다. 그러면 물을 나누어 줄 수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내가 나누어 줄 음식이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나누어 줄 음식이 먹으러 들어오라고 누구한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누군가에게 먹으러 오라 하려면 내가 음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손님을 대접할 수 있는 만큼의 내가 능력이 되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풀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이만큼 건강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감당할 만큼 건강합니다. 그러면 그 일을 이룰 만큼 내게 건강이 있으니까 감사한 일 아니겠어요? 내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을 만큼의 재력이 있다면 그게 감사한 일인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도울 만한 내 마음에 감동이 있다면 그 감동한 마음이 감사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그 마음으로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떡합니까? 집으로 모셔다가 고운 가루 세스아, 고운 가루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뭐 밀가루라든가 먹으면 여러분 고운 가루가 먹기 좋습니까? 거친 가루가 먹기 좋겠습니까? 고운 가루예요. 고운 가루는 고급입니다. 고급. 귀한 거예요. 그런데 귀한 거를 갖다가 지금 대접하는 겁니다. 세스바라고 하면 여러분 세스바는 약 이십이 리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이십이 리터나 되는 이거의 그 고운 가루를 가지고 뭘 만든다라는 거는 엄청나게 많이 투자하는 겁니다, 지금. 게다가 그것만 했어요? 또 뭐 합니까? 가축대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버립니다. 여러분 지금 누가 먹으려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사라와 먹으려는 겁니까? 아니에요. 지금 지나가는 손님을 대접하는 중입니다.
지나가는 손님을 대접하는데 우리 집에서 제일 좋은 밀가루를 쓰고 우리 집에 있는 소, 송아지 중에서 제일 좋은 송아지를 갖다가 잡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는 남는 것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남아서 한다고 생각해요. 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남아서 한 게 아니에요. 제일 좋은 거를 갖다 먼저 해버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좋은 것 중에서 제일 형편없는 거를 가져온 게 아니라 대접하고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있어서 제일 좋은 것을 갖다가 잡아버렸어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여러분, 제일 좋은 걸로 대접할 줄 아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웃에게 무엇인가 하고 우리 주변을 돌보고 할 때도 마찬가지로 제일 좋은 것으로 주는 거예요. 누군가를 대접할 때도 제일 좋은 곳으로 대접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거지들이 밥을 얻어먹지 않습니까? 밥을 얻어먹으면 부잣집에 가서 밥을 얻어먹으면 배탈이 난대요. 그런데 가난한 집에 가서 밥을 얻어먹으면 배탈이 안 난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부잣집에서는 어떤 음식을 준 거예요? 먹고 남은 걸 준 거예요. 본인들이 다 먹고 남은 거. 그러니 쉰 거지요. 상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가난한 집에서는 먹고 남아서 쉴 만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쉴 게 어디 있어요? 지금 먹기도 바쁜데. 그러니 자기가 먹는 것을 나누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밥은 먹어도 배탈이 안 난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좋은 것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우리가 교회가 염포동, 우리가 울산, 아니면 우리 지역의 어디 선교지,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감당할 때는 예산 다 쓰고 남는 것 가지고 감당하고, 우리가 쓰다가 뭐 남는 거 가지고 이거 가져가라고 갖다 주고 이런 그런 게 아니라 좋은 것을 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주님께서 주시는 참 마음이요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삶을 주셨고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대접할 줄 아는 분들이 되십시오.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분들 앞에서 겸손하시고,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나누어 주시고, 그러므로 인하여 여러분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도로서 믿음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교훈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알지 못했지만 자신에게 오는 사람을 대접할 때 그로 인하여 천사를 대접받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귀한 언약을 받았던 것 저희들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고 싶지 않은데 어거지로 하거나 그리고 마지못해 하거나 아까워하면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며 내게 있는 가장 좋은 것을 나눌 줄 아는 그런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